안녕하세요. 수출 폐차 카트라입니다. 현대 i40 수출용으로 입고된 차량을 야간에 시운전하는 중입니다. 영상에는 잘 담기지 않았지만 허브 베어링이 나간 차라서 소음이 상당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엔진 상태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육안으로 봐서 엔진 리밍 상태는 양호하지만 왠지 모르는 엔진의 떨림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일 슬러지도 상당하군요. 냉각수 색깔이 초록색이 아니라 카라멜색입니다. 모터 펌프까지 문제가 생겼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기본적인 수리를 마치고 시운전을 하는 중입니다. 수리한 부분은 첫 번째 뒷바퀴, 양쪽 허브 베어링, 앞쪽 양쪽 조인트, 그리고 편마모가 심했던 뒤쪽 두 타이어 교환, 그리고 엔진 오일 교환 및 냉각수 교환, 워터 펌프 교환입니다. 수리를 하다 보니 느낀 점이 i40는 국산차임에도 불구하고 재생 부품이 별로 없고 부품 가격도 아주 비쌌습니다. 이번 i40는 외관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본넷 휀다와 문짝 색깔이 틀립니다. 앞쪽 사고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i30와 달리 i40는 세단형, 해치백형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고차 수출이 되는 것은 세단형입니다. 세단형에 하얀색의 썬루프가 기본 들어가 있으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i40는 i40 모던 옵션입니다. 동일한 차량이라면 모던보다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프리미어가 수출 가격이 훨씬 좋습니다. 참고로 시리아 바이어들은 2015년 이상 후기형 i40 DCT 미션 차량보다는 2011년, 12년, 13년, 14년 초기형 모델이 훨씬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생각지도 않게 수리비가 들어가서 조금 안타깝지만 i40는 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i40 차주님이 차를 잘 모르는 분이라 대충대충 운행하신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차량을 직거래로 국내에서 판매하셨다면 클레임이 많이 들어왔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해주고 가야지 이거. 끝.
많은 분들이 직거래를 하지 않고 수출하는 이유가 팔고 나서 골치 아프기 싫어서입니다. 수출 폐차 카트라였습니다.